최고예요. 네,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을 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종영을 코앞에 둔 화제의 드라마 해를 품은 달.
그대가 과인에게 그대의 마음을 주지 않았소.
종묘 제례 제주자리와.
그 결말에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어린 양명역으로 뜨거운 사랑을 받은 배우 이민호를 만나 해품달 마지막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만에 하나 소신의 혼례에 대하여 계획하신 바가 있으시다면 바라옵건대.
한 온라인 쇼핑몰 광고 촬영 현장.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배우 이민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촬영에 한창인 이민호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온라인 쇼핑몰 스타샵 광고 촬영 때문에 왔습니다. 되게 다양한 컨셉이 있기 때문에 옷을 한 30벌 정도를 입어요, 오늘. <laughs>
캐주얼부터 정장까지 수십 벌의 의상을 갈아입은 이민호.
드라마보다 이런 촬영들이 더 힘든 것 같아요. <laughs> 드라마는 계속 어렸을 때부터 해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광고 촬영이나 화보 촬영은 아무리 많이 해도 설 때마다 떨리는 것 같아요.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떨린다면서도 다양한 표정과 자연스러운 포즈를 자유롭게 선보여 칭찬을 받았습니다.
제 모습이라 네. 어색한데 주위에서 이제 칭찬을 많이 해주시니까
시작할 때는 한 80점, 근데 지금은 한 95점. 끝날 때는 100점 넘을 것 같아요.
해품달 이후 이민호의 근황.
해를 품은 달이 끝나자마자 이제 또 SBS 옥탑방 왕세자라고 드라마에 바로 합류를 하게 되었어요. 중간중간 이제 틈나는 대로 오늘처럼 이렇게 촬영 화보나 광고 촬영도 하고 있고요.
이민호는 올해 대학 새내기가 됐는데요.
네, 바로 어제 또 학교 나가서 수업 듣고 왔는데요. 솔직히 실감이 잘 안 나다가 이제 대학교 입학을 하고서 학교를 한번 나가고 나니까 조금 느낌이 오더라고요.
하지만 빡빡한 촬영 일정 탓에 학교 생활을 제대로 즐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신입생들 이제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하죠. 그거를 또 못 갔어요. 촬영 때문에 얼마 전에. 조금 있으면 MT를 또 가요. 그래서 MT는 꼭 한번 가고 싶다. 친구들한테도 그렇게 얘기했고, 네, MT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견딜 수 없으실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해품달만큼은 꼭 챙겨보는 이민호.
정말 한 해도 빠지지 않고 본방사수를 하다가 최근에 좀 많이 못했어요.
수모산 긴 세월에 억울하지 않소. 그간 당해왔던 고통이
그래가지고 다시 보기로 다시 보고 하고는 있는데, 그래서 안 되겠다.
괴롭지도 않았소.
도저히 궁금한 거예요, 제가 방송 내용을.
네 놈의 머리와 몸뚱아리는 영원히 이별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카페를 들어가서 대본을 미리 봤어요. <laughs> 아무도 못 보는 그 대본, 마지막 회 대본을 제가 딱 혼자 보는데
그에게 해품달의 결말을 물어봤습니다.
최고예요. 네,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얘기를 살짝.
<laughs> 그건 안 되는데. 네, 그건 안 돼. <laughs>
자들에 대한 경계였노.
이민호는 양명이 드라마의 결말을 책임지는 핵심 인물이라고 귀띔했습니다.
양명이의 최후 마지막까지 장면을 보는데 너무 슬프더라고요. 양명이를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마지막 회에서 활약이 대단해요. 네, 정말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을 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민호는 최근 생방송 스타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희망 결말에 대해 말했었는데요.
양명군이랑 연우랑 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못 이뤘으니까 이제 성인분들이라도 좀 달달한 사랑을 나눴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나
그건 제 바램인데요. 그냥 접어두려고요. <laughs> 꼭 그렇게 아련한 인물이 있잖아요, 드라마를 보다 보면. 근데 그게 양명인 것 같고, 그게 양명이가 끝까지 짊어지고 가야 될 운명인 것 같아요. <laughs>
이민호는 해품달에 이어 옥탑방 왕세자로 시청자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해품달로 비교를 해보자면 해품달에서는 약간 허염, 시완 형이 맡았던 그 허문학 그 역할에 좀 비슷해요. 천재적이지만 까칠한 남자 있잖아요. 까조남, 까칠한 조선의 남자라고 까조남으로 나오는데,
새 드라마 속 연기 변신이 기대되는 이민호.
네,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해를 품은 달에서 양명군 역할을 끝마치고 이제 바로 다음 차기작 SBS 수목 드라마 옥탑방 왕세자에서 송만보란 캐릭터로 또다시 찾아뵐 건데요. 해를 품은 달 보신 분들이라면 전부 옥탑방 왕세자로 넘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처음으로 성인 연기를 선보이는 만큼 한층 성숙한 모습으로 더 큰 사랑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y-star 강주영입니다.